물 딱 틀면 습도 유지를 위해서 이렇게 물을 30분 또 살수를 해줍니다. 30분 이제 물을 뿌려야 되니까 그 남는 시간을 활용해서 같이 따라온 엄마와 함께 만약에 게임을 한번 해볼 겁니다.
네.
엄마, 내가 먼저 시작을 할게. 굉장히 민감할 수도 있는 그런 질문인데 만약이니까. 만약에 엄마가 20대 꽃다운 나이로 돌아갔어.
어.
그 아빠 만날 거가.
20대 철 모를 때는 많았을 것 같다.
아니, <laughs> 다시 만약에 돌아가면.
아, 다시 만약에 돌아간다면, 아, 아니지, 만약에. 아, 정말 아니지요. <laughs>
자, 엄마가 이제 이런 질문을 내한테 해봐.
만약에 너는 이 농사를 안 지었더라면 어떻게 생각하는가?
농사를 안 지었더라면 내가 뭐 했을까?
어,
아, 너무 현실적인 질문을 하는데. 일단 농사를 안 했으면 그냥 일반적으로 취업 같은 데 해가지고 뭐 돈 벌었겠지. 난 좀 안정적인데 다니는 게 나으니까.
그렇지. 취업했어.
하여튼 오늘 결론은 만약에 다시 엄마가 젊은 나이로 돌아간다면 아빠는 안 만나는 걸로.
어.
<laughs>
아, <laughs> 아빠가 보면 서운해하겠지.
저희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분히 놀았으니 이제 작업을 다시 시작합니다. 처음 할 작업은 최저 최고 온도계를 안에다가 이제 집어넣으려고 대차에 걸 수 있게끔 피스를 박아서 최저 최고 온도계를 걸겠습니다. 최저 최고 온도계입니다. Yes! 네, 오늘 또 아침에 나와서 습도 유지를 위해서 물을 한번 주고 습도가 90% 이상 되는 걸 확인을 하고 환기를 좀 시켜줬어요. 사람이 밖에서 숨 쉴 때도 호흡하기가 좋은 호흡이 그 배지도 똑같이 느낀다고 해서 하우스 안에 들어왔을 때도 저희가 숨을 쉴 때 편안히 호흡할 수 있는 상태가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배지도. 그래서 아기 다루듯이 잘 다뤄서 이쁘게 키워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우스에 들어와서 물을 틀고 뭐 여러가지 보니까 그 부품이 깨져서 새는 것도 있고 이래서 보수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스프링클러인데 지금 이게 깨져가지고 바꾸고 이걸 다시 끼워 넣으면 되거든요. 그냥 간단한 작업이라서 빠르게 교체만 하면 됩니다. 계속 새는 곳이 있어서 배지에 계속 물이 떨어지거든요. 저길 막거나 다른 쪽으로 틀어서 배지에 물이 계속 가해지지 않도록 해줘야지 배지 상태가 계속 좋고 버섯 상태도 좋을 것 같으니까 좀 바꿔줘야겠습니다.
보수하고 전체적으로 봤더니 이제 물도 골고루 배지에 뿌려져서 애들이 물도 잘 맞고, 아까처럼 스프링클러가 고장나서 계속 물이 새거나 이런 것들도 보수를 해가지고 지금은 전체적으로 큰 문제가 없습니다. 아무리 스마트팜이라고 해도 매일 이렇게 와가지고 직접 눈으로 보고 하는 게 제일 깔끔하고 제일 확실한 방법인 것 같아서 저는 너무 스마트폰에 의존하지 않고 이렇게 매일 나와서 이쁜 표고를 보고 예쁘게 성장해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도 나누면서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